오늘은 내 인생 최고의 날이야. 저는 아들 도연의 결혼식 준비를 하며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30년을 홀로 키운 아들이 드디어 가정을 꾸린다니 눈물이 핑 돌았어요. 하얀 드레스를 입은 신부 서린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뭔가 시선이 차가웠어요. 마치 계산하는 듯한. 어머니, 오늘 정말 감사해요. 서린의 목소리엔 감정이 없었습니다. 연기하는 것 같았어요. 복선. 예식이 시작되었습니다. 도연이 서린에게 반지를 끼워주는 순간이었어요. 으악! 갑자기 도연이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졌습니다. 하얀 셔츠가 순식간에 식은땀으로 젖어들었어요. 도연아, 도연아. 저는 미친 듯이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눈동자는 이미 초점을 잃고 있었어요. 구급차가 도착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사망하셨습니다. 의사의 차가운 선고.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런데 복도 끝에서 서린이 누군가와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눈물은 온데간데없고 차가운 목소리로 뭔가를 확인하고 있었어요. 네, 혼인신고는 끝났어요. 이제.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뭔가 끔찍하게 잘못됐다는 것을. 엄마는 왜 늘 사람을 의심해? 장례식장에서 도연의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서린을 경계한다고 했을 때 아들이 했던 말이에요. 미안해, 도연아. 엄마가 틀렸나 봐. 하지만 정말 틀렸을까요? 서린은 조문객들에게 완벽한 상주 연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앞에서 들은 그녀의 전화통화. 오빠, 보험금 언제 나와요? 6억이면 충분하죠? 제 혈관이 얼어붙었습니다. 6억? 보험금? 아, 어머니. 서린이 저를 발견하고는 당황한 듯 전화를 끊었어요. 누구랑 통화했니? 아, 회사 사람이에요. 휴가 연장 때문에. 거짓말이었습니다. 서린의 눈빛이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복선. 그날 밤 저는 도연의 방을 뒤져봤습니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이상한 서류를 발견했어요. 생명보험 수익자 변경 신청서. 수익자가 저에서 서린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결혼식 한 달 전에. 이게 뭐야? 더 충격적인 건 제 서명이 위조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박지영이요? 서린이 아니라? 사설탐정 한기석이 건넨 자료를 보며 저는 경악했습니다. 네, 신부의 본명입니다. 그리고 이미 2번 결혼했어요. 탐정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2번? 네, 첫 번째 남편은 신혼여행 중 심장마비로 사망. 두 번째 남편은 결혼 6개월 후 급성 중독으로 사망했습니다. 저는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매번 거액의 보험금을 받았어요. 총 15억 원 정도. 그럼 내 도연이도? 아마도요. 탐정이 또 다른 사진을 내밀었습니다. 박지영과 함께 있는 여자였어요. 언니 박미정입니다. 둘이 한 팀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사진 속 박미정의 얼굴을 보는 순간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반전. 이 여자. 10년 전에 도연이 소개팅에서 만났던 사람이야. 그때 도연은 그녀를 단칼에 거절했었죠. 너무 집착이 심해서 부담스럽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혹시 그때부터 복수를 계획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모든 게 복수였다고? 탐정사무소에서 나오는 길에 저는 분노로 온몸이 떨렸습니다. 집에 돌아와 서린, 아니, 박지영의 물건들을 뒤져봤어요. 화장대 서랍에서 작은 유리병을 발견했습니다. 무색무취의 액체가 들어있었어요. 이게 뭐지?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박지영이 돌아온 거였어요. 저는 재빨리 유리병을 호주머니에 넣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어머니, 뭘 하고 계셨어요? 박지영의 눈빛이 날카로웠습니다. 그냥 도연이 추억을 정리하고 있었어. 아, 그러셨군요. 그런데 어머니. 박지영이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혹시 제가 누군지 아시는 건 아니죠? 제 심장이 멎을 뻔했습니다. 들켰나? 무슨 소리니? 아니에요. 그냥 요즘 어머니가 저를 이상하게 보시는 것 같아서요. 박지영이 씩 웃었습니다. 그 미소가 섬뜩했어요. 혹시 저 의심하시는 건 아니시죠? 제가 도연 오빠를 죽였다고? 의심한다고? 왜 그런 생각을 하니? 저는 최대한 담담한 척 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머니, 얼굴에 다 쓰여 있어요. 박지영이 소파에 앉으며 다리를 꼬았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없으시죠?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완전 범죄거든요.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 여자가 내 아들을 죽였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거였어요. 너 정말로 뭐요? 정말로 뭐요? 박지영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습니다. 증명해 보세요. 할 수 있으시면요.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탐정이었어요. 여보세요? 어머님, 큰일 났습니다. 박지영이 어머님을 다음 타깃으로 삼을 수도 있어요. 뭐라고? 어머님도 생명보험에 가입되어 있는데 최근에 수익자가 변경됐어요. 박지영으로요. 전화를 끊는 순간 박지영이 제 바로 뒤에 서 있었습니다. 누구랑 통화하셨어요, 어머니? 그냥 친구랑 통화했어. 박지영의 눈빛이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녀가 제 휴대폰을 빼앗으려 했지만 저는 재빨리 품에 감췄어요. 어머니, 이러면 곤란해요. 박지영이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저는 뒤로 물러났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모르셨나요? 어머님 생명보험 수익자도 바뀌었거든요. 박지영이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한테로요. 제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언제 그런 짓을. 도연 오빠 장례식 날 밤이요. 어머님이 주무실 때. 그녀가 서랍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작은 주사기였어요. 이걸로 도연 오빠도 보냈거든요. 인슐린 과다주입. 심장마비를 일으키죠. 이 미친년이. 저는 문으로 달려갔지만 박지영이 더 빨랐습니다. 문을 가로막고 섰어요. 어디 가세요? 우리 얘기 끝나지 않았는데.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딩동딩동. 누구지? 박지영이 당황했습니다. 어머님, 탐정사무소 한기석입니다. 탐정? 박지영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어머님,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문 밖에서 한기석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증거라니. 박지영이 주사기를 제 목에 들이댔습니다. 한마디라도 하면 바로 죽여버려요. 저는 숨도 쉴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머님, 박지영의 언니 박미정이 자수했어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반전. 박지영의 손이 흔들렸어요. 언니가 자수했다고? 네. 모든 걸 다 털어놨어요. 도연 씨 사례도 이전 남편들 사례도. 박지영이 주저앉았습니다. 언니가 날 버렸구나. 저는 재빨리 문을 열었습니다.
한기석과 함께 경찰들이 들어왔어요. 박지영, 당신을 긴급 체포합니다. 싫어. 나는 안 잡혀가. 박지영이 저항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그녀가 저를 바라봤어요. 어머니, 정말 미안해요. 처음엔 복수할 생각이었는데 나중엔 돈에 눈이 멀었어요. 언니 박미정의 증언에 따르면 경찰서에서 형사가 말했습니다. 처음엔 도연 씨에 대한 단순 복수였대요. 10년 전 거절당한 게 너무 충격이어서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결혼에서 보험금을 받고 나서부터 맛을 들렸다고 하네요. 그럼 내 아들은 세 번째 희생자입니다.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박미정은 동생을 말렸다고 하는데 박지영이 듣지 않았대요. 돈에 완전히 중독된 상태였다고. 며칠 후 법정에서 박지영을 다시 봤습니다. 피고 박지영, 살인죄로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 박지영이 제게 고개를 숙였어요. 하지만 저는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도연아, 드디어 진실이 밝혀졌어. 법정을 나서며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어머님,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일주일 후 탐정 한기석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뭔가요? 박지영, 임신하고 있었어요. 뭐라고? 저는 의자에서 일어났습니다. 도연 씨의 아이예요. 세상이 다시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내 손자가. 네, 지금 2개월 정도 됐어요. 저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증오스러운 박지영의 뱃속에 제 손자가 있다니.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며칠을 고민한 끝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교도소에 면회를 갔어요. 왜 오셨어요? 박지영이 무표정하게 물었습니다. 아이, 낳을 거니? 박지영이 배를 만졌습니다. 처음엔 지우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 아이만큼은 죄가 없잖아요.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키울게. 어머님? 도연이의 마지막 선물일 수도 있어. 8개월 후 작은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도연이를 닮았어요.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정말로 아들을 빼닮은 아기였어요. 이름은 뭘로 하실 건가요? 한결이요. 한결같은 마음으로 키우겠다는 뜻으로. 박지영은 출산 후 곧바로 교도소로 돌아갔습니다. 아이와의 이별이 힘들어 보였어요. 어머님, 한결이를 잘 부탁드려요.
걱정하지 마. 내가 잘 키울게. 집으로 돌아와 한결이를 보니 신기했습니다. 이 작은 생명 속에 도연이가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도연아, 내 아들이야. 이제 엄마가 할아버지가 된 거지. 아기가 제 손가락을 꽉 잡았습니다. 빛누리 재단. 저는 도연이의 이름으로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범죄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을 돕는 곳이었어요. 첫 번째 후원자는 의외의 인물이었습니다. 박미정이요? 탐정이 가져온 소식에 저는 놀랐습니다. 네, 감옥에서 나와서 재단에 1억 원을 후원했어요. 왜? 편지가 와 있어요. 편지를 열어보니 박미정의 글씨였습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동생을 잘못 키웠어요. 도연 씨에 대한 제 짝사랑이 이런 비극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셨죠? 남은 재산이라도 좋은 일에 써주세요. 저는 복잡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편지 끝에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어요. 하지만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사실 제가 원한을 품은 건 도연 씨가 아니었어요. 뭐라고? 10년 전 제가 도연 씨와 소개팅을 했을 때 기억하세요? 어머님이 저를 한번 보시더니 우리 아들에겐 너무 가벼워 보인다고 하셨잖아요. 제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때 정말 그런 말을 했었어요. 그 순간 제 자존심이 박살났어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저를 판단하시는 어머님이 너무 밉더라고요. 저는 편지를 떨어뜨렸습니다. 최종 반전. 그래서 계획했어요. 복수 대상은 도연 씨가 아니라 어머님이었거든요. 어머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아서 어머님 인생 자체를 무너뜨리고 싶었던 거예요. 모든 것이 뒤바뀌었습니다. 아들이 아니라 제가 진짜 타깃이었다니. 엄마, 정말 복잡한 일이었네. 도연의 묘비 앞에서 저는 한결이를 안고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겠어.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을 뿐이야. 한결이가 제 품에서 방긋 웃었습니다. 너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하자꾸나. 재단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많은 피해자 가족들이 도움을 받았어요. 어느 날 예상치 못한 방문자가 있었습니다. 어머님, 박지영이었습니다. 가석방으로 나온 거였어요. 한결이, 어떻게 지내요? 잘 지내고 있어. 박지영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어머님께도 도연 오빠께도. 저는 긴 침묵 후에 말했습니다. 용서는 못해. 하지만 한결이 때문에 기회는 줄게.
감사합니다. 조건이 있어. 재단에서 봉사활동을 해. 내가 만든 상처를 치유하는 일을 하라고. 박지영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3년이 지났습니다. 할머니. 한결이가 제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제법 말도 잘하는 아이가 되었어요. 엄마는 언제 와요? 박지영을 말하는 거였어요. 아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는 박지영을 엄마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곧 올 거야. 저는 한결이를 안으며 생각했습니다. 복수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승리는 증오를 버리고 용서를 선택한 지금부터인지도 모르겠어요. 도연아, 엄마가 해냈지? 너의 아들을 통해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어. 석양이 지는 하늘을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평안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도 삶의 한 장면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은 댓글로 잘 들었습니다 남겨주시면 저희 마음에도 따뜻한 등불이 켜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마디가 새벽인생극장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